우리는 사랑하면요, 상대방에게 좋은 것 주고 싶어지는 그런 마음이 저절로 듭니다. 특별히 이 세상의 많은 사랑 중에 부모님의 사랑, 이 부모님의 사랑은요, 세상 어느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부모님은 늘 사랑하는 자녀에게 좋은 것 주고자 하는데 좋은 것 주고자 하는 마음, 심지어 자신의 생명도 아까워하지 않는 그러한 마음으로 자녀를 사랑합니다. 한 연예인이요, 자신이 아이를 낳고 이전에는 전혀 몰랐던 마음을 배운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TV 프로그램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매일 밤에 이 아이의 얼굴을 보면 그냥 너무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막 올라와서 그냥 눈물이 절로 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내 아들을 위해서 내가 죽어도 내 목숨이 아깝지 않다는 것을 경험했어 라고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하더라고요. 혹시라도 부족하고 모자란 상황 가운데 처했다 할지라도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늘 좋은 것을 주고 싶은 마음을 가지는 것은 인지상정입니다. 내가 굶더라도요, 자녀는 좋은 것 먹이고자 노력하고, 또 나는 배우지 못했지만 나의 자녀는 더 좋은 배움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부모는 피곤하지만 자녀에게는 쉼이 허락된 인생을 좀 선물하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부모님들도 다 이런 마음 가지고 계시죠? 그런 마음 가지고 계시죠? 그 마음의 소원대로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이미 부모가 되신 분들께서 경험하고 있는 그 마음, 그리고 또 아직은 부모가 아니지만 그 우리의 부모님을 통해서 경험했던 그 헌신적인 사랑, 혹시라도 이 둘을 모두 다 경험하지 못했던 삶을 사셨다 할지라도 좋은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영적인 부모들을 통해서 또 영적인 부모가 되는 귀한 목회자들을 통해서 경험했던 기쁨의 헌신들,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이 모든 사랑들이요, 이 모든 사랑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모든 사랑의 마음과 모든 사랑의 행위의 출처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본받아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영적인 이웃들과 자녀들에게 이 사랑의 헌신을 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시편 2편 7절 말씀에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딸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나님께서는요, 세상 그 어느 누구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하늘 아버지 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세상에서 아무리 자녀를 진심으로 전심을 다해서 사랑하는 부모라 할지라도 사실 사람은 한계가 있는 존재입니다. 이 말은요, 그 사랑이 온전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안타깝지만 세상 사람들의 사랑은요, 다 한계가 있고 온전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점을 조금만 더 돌려서 깊이 생각해 보면요, 이렇게 온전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받는 사랑도 이렇게 따뜻하고 좋은데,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그 상대방을 위해서 좋은 것 주기 원하는 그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 우리가 경험했을 때 참 좋잖아요. 그렇죠? 너무 기쁘잖아요. 그런데 그렇다면 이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마음과 사랑의 헌신과 사랑을 주시는 것은 어떠하겠느냐는 것이죠. 사람의 말로는 이루다 표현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참 좋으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분의 자녀들을 축복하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에 주신 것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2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창세기 2장 3절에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신 생물들에게 복을 주셨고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면서 창세기 1장 28절에 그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안식을 창조하신 일곱째 날도 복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첫 걸음부터가, 첫 단추부터가 바로 복이었습니다. 축복. 이 복은요, 히브리어로 바라크입니다. 바라크는 사람이 하나님께 할 때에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송축한다라는 의미로 쓰이고요. 반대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바라크 하실 때는 은혜로 복을 주신다라는 의미가 이 단어 안에 담겨 있습니다. 두 가지가 다 가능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바라크이고 하나님께서 주셔야지만 바라크, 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서는 이 바라크를 행복으로 번역하지 않았고요. 블레스, 축복하다, blessed, 복받은, blessing, 축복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물론 행복과 축복 모두 다 좋은 단어이고 우리가 행복, 축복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굉장히 따뜻한 마음이 들면서 아주 좋은 느낌을 주는 단어가 맞습니다. 또 두 단어의 끝에 둘 다 복자가 쓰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이 두 단어를 좀 혼용해서 사용을 합니다. 의미가 비슷한 것처럼 생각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두 단어의 어원을 잘 살펴보면 뜻이 전혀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도 한번 말씀해 주셨고 저도 몇 차례 드렸던 내용인데요. 말씀드렸던 내용인데요.
이 먼저 행복이라는 단어는요, 그 어근이 일어나다, 사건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hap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피니스, 이 행복이라는 단어는요, 우연히 일어난다라는 happen에서 파생된 단어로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우연한 일들, 그 변화들에 의존된다라는 의미가 이 단어 안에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복은 우연히 일어나는 럭키, 그 행운과도 굉장히 흡사한데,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좋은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때 우리가 행복감을 느낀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축복, 이 blessing이라는 단어는 전혀 다릅니다. 축복은요, 피를 흘리다, bleed라는 말에서 유래가 됩니다. 행복은요, 우연히 일어나는 행운, 그 럭키와도 비슷하지만 사건을 통해서 오는 것이지만, 축복은요, 피를 흘리는 대가를 지불했을 때 오는 복입니다. 피를 흘리는 죽음의 희생과 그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 허락된 복이 축복, blessing, 바라크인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받는 축복은 행복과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는 지금 내 삶이 내리막길 같아 보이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무언가 잘 풀리지 않아 보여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피를 흘리신 그 하나님의 죽음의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허락받은 그 바라크, 그 축복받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 바로 나이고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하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태초의 창조 때부터 이 세상에 바라크를 허락하셨고요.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도 이 바라크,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출애굽기 23장 20절에서 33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키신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허락하신 축복의 약속과 그리고 또 어떻게 살아야 한다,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명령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기 24장이 되면요, 이 24장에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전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23장을 통해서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백성을 반드시 약속한 땅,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갈 것이다 라고 모세를 통해서 한 번 더 그들에게 약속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냥 데려만 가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잘 읽어보니까요, 이스라엘의 원수와 대적을 하나님의 원수와 대적으로 삼으시면서까지 험난한 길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지켜주시겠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주시면서 축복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출애굽기 22장, 23장 25절에서 28절의 말씀을 좀 읽어보시겠습니다. 같이 함께 합독해 보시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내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내가 이를 곳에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내 모든 원수들이 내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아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들에게 구원의 축복, 그 하늘의 축복과 더불어서 이 땅에 우리의 삶 속에서 필요한 것 또한 책임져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네, 우리는요, 이 땅 가운데 발붙이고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입니다. 총 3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 데살로니가 후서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쓴 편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묵상을 했죠. 어제까지요. 그러니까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올바른 종말론에 대해서 다시 가르쳐야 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였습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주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그 교회를 동요시키는 그러한 무리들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들이 흔들렸던 이유는 이 모든 주장이 바울의 말과 바울이 쓴 편지를 빙자하여서 내세워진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연히 거짓 주장이었지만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웠던 바울이 이렇게 말했다라는 그 주장은 굉장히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 때문에 심지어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는요, 일을 하지 않으려는 사람들까지 생겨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시점에서 괜히 힘들게 이 땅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일하는 것은 더 이상 필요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엄히 경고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1절에서 12절 말씀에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여러분, 우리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처럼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면서 주의 날이 오기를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지만 도리어 그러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충실히 오늘 하루를 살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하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의 바라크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우리가 살아온 삶을 되돌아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부족함 없이 입히셨고 풍족하게 먹이셨습니다. 신명기 8장 4절의 말씀, 이 40년 동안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저 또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저를 키워주셨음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 그리고 또 살 곳을 허락하셨습니다. 좋은 사람들을 통해서 저의 필요들을 채워주셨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십니까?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되돌아보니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사람들 가운데서 받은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늘 아버지 안에서 전인적인 삶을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하늘 아버지 안에는요, 전인적인 삶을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인지 이 교회에서 축복이라는 단어를 이야기하기가 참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과거 축복을 기복신앙의 자리로 밀어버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심어줬던 이 교회의 실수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창 과거에 어떤 분들은 이 교회에서 축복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에 굉장히 극심한 알레르기를 보였어요. 그런 현상을 보이면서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분들도 꽤 계셨습니다. 과거 저의 신학교 동기 중에 한 친구가 그러했는데요. 그 친구는 축복에 관한 주제가 나오면 조금 심하다 싶을 정도로 화를 냈습니다. 그냥 신학교만 이제 마치고 다른 학교를 갔는데 지금은 어떻게 변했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그동안 교회에서 복에 대해서 이야기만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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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복만 얘기했기 때문에 지금 교회의 모습이 망가졌다라면서 굉장히 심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교회가 참 많이 망가졌어요. 하지만 그 친구가 말했던 말은 다 옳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가 마지막에 축복이란 그저 먼 미래의 허황된 꿈일 뿐이지 전혀 현실적이지 않다라고 주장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 마지막 말을 들었을 때 과연 이 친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했던 것일까? 그 사랑의 하나님을 만났을까라는 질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이렇게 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한국 교회에서 실수한 것은 사실이야. 하나님의 모든 복을, 축복, 그것을 기복신앙적으로 바꾼 건 맞아. 하지만 아버지는 자녀를 축복하기를 원하고 또 축복하신다고 생각해. 하나님 아버지는 더욱더 그러하시다고 생각하는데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잖아. 세상 어느 것도 예수님의 피값에 비할 수가 없는데 겨우 그 정도 못 들어주실까? 여러분, 저는 지금도 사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까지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못 주실까? 예수님까지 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과연 무엇을 못 주실까? 하지만 제가 늘 주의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을 인간의 이해 속에서 편협하게 좁혀놓아서는 안 된다라는 점입니다. 과거 제가 수련 목회자로 훈련 받았을 때 저는 그 교회에서 교회학교 전 부서를 다 담당해야 했습니다. 그 중에 유아유치부 어린이들은요, 당시 오전 11시에 주일 예배를 드려요. 그리고 점심을 다 같이 이제 위에 올라가서 먹고, 그리고 다시 오후 1시에 모여서 2부 공과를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 2부 공과 시간이요, 주로 이제 뭐 놀이 만들기, 몸을 활용하는 이러한 활동들, 이걸로 다 이루어져 있었거든요. 하루는 그 주간에 이 사역을 담당했던 선생님께서 신문지 놀이를 준비해 오셨습니다. 신문지를 가지고 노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어린이들에게 이 신문지를요, 팽팽하게 잡고, 이 신문지를 팽팽하게 잡은 신문지를 아이들이 주먹으로 탁 해서 격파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2살, 3살, 4살 이 아이들이요, 신문지를 이렇게 격파해요. 그런데 이때 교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선생님들이 잡고 있던 신문지를 격파의 때에 딱 맞춰서 쫙 찢으면서 온갖 요란한 소리를 내주어야 되는 거예요. 막 왁! 막 이렇게 <laughs> 해주다거나 막 쫙 해준다거나 이러면 이제 이 아이들이 너무 신나서 그 자지러지게, 제가 그때 아유 돌고래 소리 이랬거든요. 돌고래 소리를 내면서 막 깔깔대고 웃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첫 번째 파트 놀이예요. 그런데 이후에 신문지 격파가 다 맞춰지면 이제 이 아이들이랑 신문지를 얇게 조각조각으로 다 찢어냅니다. 어느새 그 작은 방 한가득 얇게 잘려진 이 신문지가 가득하게 됐습니다. 정말 방이 한가득했어요. 신문지를 너무 많이 가져오셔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신문지에 이렇게 가득 이렇게 신문지를 안아가지고 하늘 위로 던지기도 하고, 신문지 가지고 산도 만들고, 신문지 이불도 덮고 이러고서 이제 막 이제 놉니다. 근데 한창 이렇게 놀다 보면 어느새 놀이의 마지막 부분에 이르릅니다. 여러분, 마지막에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네, 청소죠, 청소. 당연히 청소예요. 이 놀이의 마지막 부분은요, 누가 누가 더 많이 신문지 모아서 봉투에 담을 수 있을까 하고서 이제 이 친구들에게 이제 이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서로 이제 시키는 거예요. 이제 신문지를 모아서 봉투에 다 담고 청소를 해야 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한 명, 두 명, 세 명, 이 보물처럼 신문지를 모으는 어린이들이 생겼습니다. 심지어 자신이 모아놓은 신문지 때문에 다투기도 했어요. 내가 모았다고, 내 거라고 서로 물고 싸우고 울고 꼬집고. 근데 이 모습을 본 교사들이 입을 모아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참 이게 뭐라고. 곧 쓰레기인데 이렇게 욕심내면서 싸울까.
여러분, 한국교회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이 신문지 한 장으로 만들어버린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신앙인이라고 불렸지만 겨우 곧 버려질 신문지 한 장과도 같은 돈에, 출세에, 명예에 마음을 빼앗겨 버렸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심심치 않게 우리 교회가 돈 때문에 말썽이다, 이 교회가 권력 때문에 누가 누가 문제를 일으킨다라는 소식이 들립니다. 모두 아버지 그분 자체가 아닌 퇴근하고 돌아오신 아버지 손에 달린 그 아이스크림에 온 몸과 마음을 쏟아버린 그 참혹한 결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유한한 인간의 이해 속에서 편협하게 좁혀 놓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축복을, 그 하나님은 축복하기 원하시는 좋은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한다면 우리는 지금의 고난도, 어려움도, 환난도, 핍박도 모두 다 축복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축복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넓이와 높이와 깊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 5살짜리 꼬마에게요, 수백억짜리 고급 세단을 사준다고 쳐보겠습니다. 지금 이 아이는 운전을 할 수도 없고, 만약 진짜 이 아이가 운전을 한다고 해도 사고의 위험에 크게 노출이 됩니다. 얼마 전에 초등학생인가요? 엄마 몰래 <laughs> 차 가지고 운전해가지고 사고 낸 것처럼요. 만약에 진짜 운전을 한다 해도 심하게는 목숨을 잃을 위험에도 처할 수 있죠. 5살 어린이에게는요, 세발 자전거가 딱입니다. 세발 자전거가 그 아이에게는 축복입니다. 저는 지금 우리 모두가 그저 5살 꼬마 정도의 영적 성장을 이루었을 뿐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모든 것에는 그 이유와 단계, 그분의 넓은 뜻이 있다라는 그 말입니다. 지금 내가 보기에 쓴물 같아 보이는 마라여도요, 단물로 바꾸실 하나님의 축복은 천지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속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예수님의 피값보다 비싼 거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값보다 더 좋은 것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 과연 하나님께서 못 들어주시는 걸까요? 아닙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 청년 공동체 수련회 때 강사로 오셨던 목사님께서 반복해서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신앙은 해석입니다. 신앙의 삶은 해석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그분 자체를 신뢰하여서 우리의 인생을 축복으로 해석을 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바라크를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라는 그 우리의 믿음을 삶으로 보여주어야만 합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선순위입니다.
퇴근한 아버지의 손에 들려있는 아이스크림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버지 그분 자체가 중요합니다. 히브리 사상으로 볼 때 한 번 내뱉은 말에는 효력이 있고 취소할 수 없다라는 것, 그러한 생각이 그들에게는 깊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 말의 효력이 말한 사람이 누구이고 또 얼마나 그 사람이 중요한 인물이었느냐에 대해서 달려 있었는데요. 어떤 사람들에게는 특별한 능력에 그 축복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있었다라고 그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요, 먼저 죽음이 가까운 사람, 그러니까 임종을 맞이한 사람이 그러했고요. 또 두 번째는 특별한 은사를 받은 사람이 그러했습니다. 특별한 직책을 받아서 그 임직했을 때, 뭐 예를 들면 예배 마지막에 회중에게 축복하는 그 제사장들의 축복을 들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 사상에서는 그들에게 특별한 축복의 능력이 있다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어떤 이가 잘 되게 해달라라고 복을 빌 수 있는데 그 복 중에서도 어떤 특별한 이들이 하는 복이 더 효력이 있고 능력이 있다라고 믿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여러분, 어느 사람이 어떠한 중요한 사람이 복을 빌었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영역까지만이 사람의 영역입니다. 어떤 이가 잘 되도록 해달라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것까지만 할 수 있지 복을 주는 것은 할 수 없는 것이 사람이라는 겁니다. 복을 주는 영역은 사람의 영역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과 손을 빌어서 복을 전하게 하셨지만 궁극적으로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이 점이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부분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실 때 가장 먼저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25절의 말씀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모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모든 것입니다. 하늘 아버지를 사랑하며 섬기며 살았더니 필요한 것들이 따라오는 겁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였더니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삼았던 민수기 6장 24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제사장 아론을 통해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라라고 명령하신 축복의 기도문입니다. 민수기 6장 24절에서 27절의 말씀을 한 번 더 합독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이 축복의 말씀은 매 주일 예배를 마치면서 목사님들을 통해서 허락하시는 축복 기도의 모체입니다. 그리고 신약으로 넘어와서 고린도후서 13장 13절의 말씀까지 연결이 되어서 이 목회자들의 축도의 근거가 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말씀을 함께 한 번 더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매번 예배 때마다 들으시는 축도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이 말씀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 모든 것의 모체가 되었던 이 민수기 책은요, 불평의 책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성서입니다. 민수기를 잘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믿지 않고 계속해서 불신과 불평으로 일관하는 모습을 우리는 꾸준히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가나안 땅 입성을 거부했고요, 고라의 반역도 있었으며 우상 숭배를 하는 등 하나님을 향한 계속된 불신의 모습을 꾸준히 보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민수기를 읽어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보호하셨으며 굶주림에서 구해주셨고 전쟁에서 승리케 하여서 마침내는 그들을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축복하시기로 하셨던 약속의 말씀을 잊지 않으셨던 거예요. 그 약속을 파기치 않으셨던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불평의 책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민수기였지만 23장 19절에 이르렀을 때는 하나님께서 자신이 어떠한 분이신지, 나는 어떠한 이인지 자신을 드러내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축복하기 원하시는 하늘 아버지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신 말씀을 반드시 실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더 이상 우리의 편협한 그 이해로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제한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왜 기도하러 오셨습니까? 이 자리에 왜 오셨습니까? 하나님께 구해야 할 기도 제목이 있기 때문 아니신가요? 그저 습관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신 거 아니시잖아요. 그렇다면 이 시간에는 하나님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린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자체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에 국한된 그 편협한 축복, 그런 잘됨 구하지 마시고 모든 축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깊이 하나님 만나시기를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를 깊이 만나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뜻과 계획을 믿음으로 살펴볼 수 있는, 믿음으로 볼 수 있는 그러한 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까지 허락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 시간 사랑하는 여러분의 필요에 그 필요에 더 좋은 것으로 세밀하게 응답하시는 귀한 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귀한 응답 받으시고 돌아가는 주님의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